내 거야. 하루가 짧아. 하루가 짧아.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멘쉬 브이로그. 오늘은 저탄수 오 일차가 끝나고 쌀밥 먹는 날입니다. 쌀밥 삼 킬로그램 먹을 거고 총 오천 칼로리 먹어볼게요. 설 연휴여가지고 지금 고향으로 날라와 있는데 아, 지금 거실이 시끄러워서 말을 잘 못합니다. 영상으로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순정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이 점 이. 밥 먹기 전 body check부터. 끼 먹으러 가볼게요. Let's go. Oh yeah. 와. 상큼하게 사백 그램 먹겠습니다. 오늘 먹을 소금양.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술은 순정. 음, 내 거야. 역시 솥밥이 지려요. 솥밥. 향이 있어요. 음. 누룽지 치즈밥입니다. 누룽지 치즈밥. 음. 음. 뭔가에 오려고 이렇게 비닐 장갑에 하나씩 포장해 왔습니다. 이렇게. 유산균도 이만큼 가져오고 물 많이 먹어야 돼서 텀블러도 챙기고, 물은 오늘 총 육 리터 먹을 거예요. 육 리터. 마지막 끝. 첫 번째 밥 복부단이고요. 이번에는 김이랑 먹겠습니다. 밥이 지금 딱딱하게 굳었어요. 일단은 첫 술은 밥을 부지런히 먹어야 됩니다. 부지런히. 하루가 짧아. 하루가 짧아. 지립니다. 식어도 맛있네. 누룽지. 누룽지 보이세요? 곧 밖에서 전 부칠 것 같은데 큰일 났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, 저? 진짜 전 좋아하는데 어떡하지? 씻고 나왔는데 밤을 깔아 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초벌이 끝났습니다. 사백. 밤 열심히 까다가 밥 먹으려고 밥 퍼왔어요. 이번에 치즈랑 김이랑 조카 숟가락 갖고 왔습니다. 음. 치즈에 김이랑 밥. 음. 꿀맛 꿀맛. 사이드 밀도 끝났습니다. 밤 까다가 탈주했습니다. 친구랑 스타벅스 가려고요. 스타벅스에서 할 일 좀 하고 운동 같이 가려고 합니다. 무난무난한 뉴텍 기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. 참 좋은 머신 뉴텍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홉, 열, 아홉, 열, 셋, 넷, 다섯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운동 끝나고 집에 왔고요. 바로 이거 오뚜기밥 백팔십이 개 해서 삼백육십 그램이랑 치즈 한 장, 김, 닭가슴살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
일단 치즈는 살짝 덮어놓고, 오늘도 원정 운동을 했는데 역시 뉴텍이 국밥이에요. 국밥. 그냥 국산 국밥. 늘 먹던 거. 음. 이 친구랑 보조하면서 하니까 확실히 수행 능력이 더 올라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운동 파트너가 중요해요, 역시. 오늘은 운동을 했지만 프로틴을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틴을 먹으면 오천 칼로리를 넘어버려요. 오늘은 프로틴 밥. 이건 밥을 먹을 때 키스하듯이. 음. World Milk Clear. 따라따. 와우. 따라따라따. 와우. 삼백이십 그램. Good. Clear. 다섯 번째 밥 먹고 친형 집이 걸어서 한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소화도 시킬 겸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집에 조카들이 두 명이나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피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형 집 가서 밥을 이어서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먹을 수 있는 쌀밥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. 형 집 가서 이것저것 신기한 게 있으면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저는 열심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죽음의 언덕. 와. 으아. 이 동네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. 어우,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설이라고 또 나름 추워졌네요. 좀만 더 걸어가면 형 집이 나오니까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경사가 되게 높은데 여기서 옛날에 썰매를 탔었어요. 여기 내려오면 <laughs> 바로 도로인데 겨울에 여기 눈 쌓이면 여기 앞에 화물차가 막 주차돼 있어서 여기 도로까지 안 내려가게 좀 막아준 것 같은데 여기 진짜 경사 지리거든요. 음, 경사가 이런데 여기서 옛날에 썰매를 많이 탔습니다. 여기로 쭉 가면 초등학교 때 친구 집. 아우, 옛날 생각나네요. 굉장한 왕. 이 엘지 스탠딩도 있고요.
그리고 이거 자체도 지금 물 되게 좋은 거고.
음, 음, 오,
이건 다 식물이야. 이거 다 수초야. 살아있는 거.
새우도 있네.
어, 이 새우도 있고 달팽이도 있고 다 있어. 음.
명절 과자. 히비키 히비키 건탐 산토리 샹크스 건탐 로봇.
발렌타인도 너무 여자스럽다며. 야는 좀 그래도 좀.
팔백오십 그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치트키 치트키 치트키. 이만큼 먹었는데 배불러 뒤질 것 같아요. 어우. 제가 이백칠십 그램을 더 먹고 싶은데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아까운 쌀밥. 오늘 여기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열두 시도 넘었고 어, 아쉽습니다. 오늘 하루 사천오백 칼로리 먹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따라하지 마세요. 진짜 배 터져요. 다음에는 시간 분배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사랑하는 백사십일 명의 구독자 여러분, 늘 감사합니다. 바이. 끝!